명절날 딸이 꽃까지 사와 저를 모시러 왔습니다. 그런데 그 차가 멈춘 곳은 식당이 아니라 낯선 건물이었습니다. 박 여사는 명절 아침 새벽같이 눈을 떴습니다. 창밖은 아직 희끄무레했지만 마음은 이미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아침에 무슨 전을 부칠까, 나물은 어떻게 무칠까 걱정하며 주방을 서성이곤 했는데 올해는 달랐습니다. 전날 저녁 딸 미정이 전화를 걸어왔기 때문입니다.
엄마, 내일은 저희가 모실게요. 명절인데 엄마 혼자 고생하시면 안 되잖아요. 저희가 다 준비했어요.
그 말에 박 여사의 가슴이 쾅 막히듯 울컥했습니다.
그래. 그래도 내가 뭐 좀 준비해놔야 하지 않니?
아니에요, 엄마. 그냥 예쁘게만 하고 계세요. 이번엔 우리가 해요.
그 목소리는 다소 차갑고 건조했지만 박 여사에게는 천상의 음악 같았습니다. 평생 명절이면 혼자서 새벽부터 일어나 음식을 하고 친척들 맞이하느라 허리가 휘던 그녀에게 처음으로 찾아온 쉬는 명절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서랍을 열어 오랫동안 쓰지 않던 분홍빛 립스틱을 꺼내 들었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만 발랐던 색깔이었습니다. 거울에 비친 얼굴은 세월의 흔적으로 가득했지만 오늘만큼은 젊은 날처럼 웃음이 번졌습니다. 부엌에서는 딸 미정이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엄마, 아침은 간단히 죽만 드세요. 배고파야 점심이 더 맛있어요.
그 말투는 예전 같았으면 투덜거림처럼 들렸을지 모르지만 오늘은 어쩐지 배려처럼 느껴졌습니다. 손녀 민지는 할머니 앞에서 폴짝폴짝 뛰었습니다.
할머니, 오늘은 꼭 예쁘게 하고 나가요. 내가 사진 많이 찍어줄게.
그 말에 박 여사는 목이 메어 손녀 머리를 쓰다듬으며 웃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딸이 사온 케이크 상자가 놓여 있었습니다. 하얀 생크림 위에 붉은 딸기가 박혀 있었습니다.
엄마, 이거 좋아하시잖아요.
미정이 무심하게 건넨 말 한마디에 박 여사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오늘은 내가 대접받는 날이구나. 살아있길 잘했다.
그녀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몇 시간 뒤 송두리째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차에 오르는 순간까지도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사위는 말없이 운전대를 잡았고 딸은 조수석에서 핸드폰을 만지작거렸습니다.
손녀는 뒷좌석에서 셀카를 찍으며 할머니 얼굴을 화면에 담았습니다.
할머니, 부이 귀엽다.
박 여사는 오랜만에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하지만 차가 도심을 벗어나자 이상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아파트 단지는 사라지고 논밭과 비닐하우스가 이어졌습니다. 도로 옆에는 낡은 창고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얘야, 어디로 가는 거니? 엄마는 이런 길 처음인데.
박 여사가 물었습니다. 딸은 시선을 피하며 짧게 대답했습니다.
엄마, 요즘은 다 이런 데 있어요. 좀만 가면 돼요.
그 말투는 마치 더 묻지 말라는 듯 날카로웠습니다. 박 여사는 더 물을까 하다가 멈췄습니다. 사위의 표정이 너무 굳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한마디도 하지 않은 채 앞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평소에도 말수는 적었지만 오늘은 더 침묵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내비게이션은 꺼져 있었고 차 안에는 라디오조차 켜져 있지 않았습니다. 엔진 소리만이 고요를 뚫고 들려왔습니다. 박 여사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왜 이리 조용하지? 식당 간다면서 왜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는 거지? 설마 아니겠지. 명절인데. 하지만 여자의 촉은 이유 없이 찾아오지 않는 법. 그녀의 손은 점점 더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차가 멈춰선 곳, 붉은 벽돌 건물 위에 붙은 작은 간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늘 푸른 실버케어 센터. 순간 박 여사의 가슴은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여, 여기가 뭐 하는 데냐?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딸 미정은 억지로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엄마, 요즘은 이런 데가 좋아요. 조용하고 밥도 잘 나오고. 잠깐만 계세요. 우리가 자주 올게요.
뭐? 개, 개시라니? 잠깐 들른다며?
박 여사의 목소리는 점점 커졌습니다. 그때 사위가 말없이 트렁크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박 여사의 옷가방, 약봉지, 손때 묻은 작은 수첩까지 들어 있었습니다. 박 여사는 그제야 모든 걸 깨달았습니다. 오늘의 외출은 외식이 아니었습니다. 이별이었습니다.
너희, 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니? 나를 여기다 버리고 가겠다는 거야?
딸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엄마, 그런 말 마세요. 버리는 게 아니라 엄마도 편하게 지내시라고.
편하게?
내가 지금 편해 보여? 이 눈에 이게 편해 보여?
그녀의 외침에 손녀 민지마저 울먹였습니다. 박 여사는 바닥에 떨어진 꽃을 주워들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이게 너희 마음이었구나. 생전 안 하던 명절날 꽃을 건네고 웃던 이유가 결국 날 여기에 버려두고 가려는 거였구나.
며칠 후 박 여사는 요양원에서 우연히 자신의 통장 내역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딸에게 맡겨두었던 계좌에서 매달 수십만 원씩 빠져나가고 있었고 보험 해약금까지 사라져 있었습니다. 은행에서 확인한 순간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이건 내가 허락한 적이 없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직원은 말했습니다.
작년 가을부터예요. 따님 명의로 자동이체가 등록돼 있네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그동안 딸이
엄마 귀찮으시잖아. 내가 대신 해줄게.
라며 가져갔던 서류들. 그건 사랑이 아니라 계산이었습니다. 박 여사는 결심했습니다. 은행에서 계좌를 정지시키고 위임 해지 신청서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변호사를 찾아가 재산 분할 대비 서류를 정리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내 걸 지킨다. 더 이상은 속지 않는다.
며칠 뒤 딸 미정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계좌 왜 정지시켰어? 엄마, 우리 집 사정 알잖아요. 어, 잠깐만 빌린 거예요. 나중에 다 돌려놓을게.
박 여사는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미정아, 나는 평생 너희 위해 살았다. 밥을 하고 손주를 키우고 니네 뒷바라지까지 했다. 그런데 너는 날 요양원에 두고 나한테 말도 없이 돈까지 가져갔구나.
엄마, 그게 아니에요. 그냥 잠깐.
잠깐! 잠깐이라니! 내 평생이 잠깐이었니? 이가 웃으며 건넨 꽃이 결국 내 목줄이 될 줄 몰랐다.
전화기 너머로 딸은 울먹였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그땐 제가 너무 몰랐어요.
이제 와서 미안하다니. 나는 네 집의 보험금도 네 집의 하녀도 아니다. 이제부터는 내 인생 내가 지킬 거야.
그날 이후 박 여사는 요양원을 나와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습니다. 복지관에서 요가를 배우고 스스로 은행 업무를 처리하고 혼자 시장을 다니며 당당하게 살았습니다. 명절이 다시 돌아왔을 때 딸은 문 앞에서 울며 말했습니다.
엄마, 제발 집에 같이 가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내가 잘못했어.
그러자 박 여사는 단호하게 손을 내저으며 말했습니다.
미정아, 네가 나를 버린 순간 나도 너를 버렸다. 앞으로 내 인생은 네가 정하는 게 아니야. 나는 네 엄마지만 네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한은 없어. 그러니 이제부터는 이 일은 네가 알아서 해라.
사위는 그 말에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손녀마저 울며 할머니라고 불렀지만 박 여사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현관문을 꽝 닫았고 딸의 흐느낌이 들려왔지만 박 여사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묵직한 짐이 떨어져 나간 듯 어깨가 가벼워졌습니다. 이제 그녀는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평생 자식에게 기대어야만 산다고 믿었던 그녀가 드디어 스스로의 주인이 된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연을 끝까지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